네, 안녕하십니까. 한방 코치 이영광입니다. 네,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우울하고 무기력한 것을 끝낼 수 있는 한방 무기를 만들어주는 이영광입니다. 자, 오늘은 자소서 그리고 논술 그리고 면접을 대비할 수 있는 해답이 뭐냐면 지식경영이라는 국어 코치로서의 관점으로 한번, 이거 지식경영의 몸이 만들어진 애들은 자소서, 논술, 면접 다 대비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 강점을 발휘할 수 있어요. 자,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식경영. 지식경영이 뭔지 먼저. 자, 강의 정리, 노트 정리, 독서 정리를 싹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수학 선생님 또는 뭐 여러 가지 강의 컨텐츠 또는 독서를 했다. 그러면 노트가 돼도 좋아요. 노트가 돼도 좋아. 자기가 배운 것들을 이렇게, 이게 만약에 한 그 줄무늬 줄 이렇게 쳐져 있는 용수철 스프링 노트라고 치면 쭉 이렇게 노트 필기는 다 하시잖아요. 노트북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노트 공책을 직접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거 쓰는 것도 효과가 굉장히 높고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방대한 지식을 관리하려면 이렇게 사이버로 하는 게 좋고요. 저는 앞으로 시대에는 이렇게 사이버로 자기가 배웠던 것들, 자기의 경험들을 싹 만들어 놓는 걸 훨씬 더 추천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 자, 배워요. 뭔가 책을 읽었어. 만약에 책을 읽었으면, 자, 이런 식으로 책을 읽었어요. 그러면 책을 읽은 것들을 한 곳에 이렇게 쭉 다 모으는 거예요. 자기가 보던 감명 깊게 봤던 장면들이나 자기의 이런 것들 다 여기다가 이렇게 쭉 적는 겁니다. 쭉 적는 거. 네, 이런 식으로 쭉 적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향식 방법이에요. 하향식. 내가 받아들이는 모든 경험, 내가 배운 모든 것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노트에다가 쭉 정리하고요. 자, 쭉 정리하고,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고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저는 여기에 들어오는 편이에요. 자, 교과 과목에 관련된 것도 이렇게 막 들어오고, 뭐 윤리, 뭐 영어, 문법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들어오고, 자, 글쓰기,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할 글쓰기 관련 것도 이렇게 막 쭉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하향식, 이게 먼저예요. 이게 먼저. 그래서 강의 정리, 노트 정리, 독서 정리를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너 뭐 되고 싶어요? 몰라요. 너 꿈이 뭐예요? 몰라요. 다 이러죠? 그래도 너 뭐 될래? 이거 하는 순간부터 고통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자, 이건 엄청 천천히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 함께하는 프로그램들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만들어주는 한방 무기예요. 그걸로 우울함과 무기력도 다 끝내지는 거고요. 요거 어떻게 만드냐면, 그걸 제가 만든 게 자, 요거죠. 생각법과 한방 코칭법, 그리고 비전 멘토링. 비전 멘토링이 내가 누군지 아는 거예요. 비전 멘토링이 내가 누군지 아는 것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근데 굉장히 어려우니까 천천히 하자고요. 엄청 천천히. 엄청 천천히. 하루하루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계속 피드백하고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기록도 조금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싶은 만큼만, 습관도 하고 싶은 만큼만, 장단점 자기객관화 자기성찰도 하고 싶은 만큼만, 독서도 할 수 있는 만큼만, 대화법도 할 수 있는 만큼, 시간 엄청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내가 누군지 알아가는 과정으로 쭉 가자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그게 자기만의 한방 무기고, 이렇게 자기만의 뭔가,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만들어 놨는데, 자, 쇼핑몰. 내가 쭉 내 장단점을 맨날 파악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 나는 쇼핑몰 운영을 하고 싶어요. 쇼핑몰 운영을. 그래서 일단 지사장, CEO, 네, 자기의 장단점 파악하는 건 먼저예요. 내 장점은 뭐고, 내 장점은 뭐고, 내 단점은 뭐고, 나는 뭐 도전적이고, 아이디어 넘치고, 근데 끈기가 없고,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려고, 나는 끈기가 없는 걸 보완하려고 코치를 만났고, 매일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이런 거죠. 이런 거. 네, 이런 거. 이런 자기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 먼저 하고, 네, 그게 진짜 자기 무기 만들어 가는 거예요. 내가 쇼핑몰 하는 사람으로 태어난 것 같아. 그게 내 꿈이야. 어느 순간 오래오래 걸려서 찾아보니까 그거였어요. 그리고 그걸 찾는 과정에서 내가 이렇게 책도 막 읽었겠죠. 책도 막 읽고 코치랑 같이 나 같은 사람이랑 같이 함께 해가지고 책도 읽고 뭐 국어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뭐 드라마에서도 배우고 웹툰에서도 배우고 이러면서 자기 어느 순간 자기 노트랑 어딘가에 막 정리가 되어 있어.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요거를 이제 만약에 내가 쇼핑몰에 관련된 뭐 마케팅법을 했어요. 마케팅법을. 그러면 창업 관련된 뭐 마케팅 관련된 책을 읽다가 쇼핑몰 마케팅 관련된 게 나오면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 뭐 자, 마케팅 여기다가 적으면서 뭐 고객의 니즈를 파악 뭐 이런 거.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고객이 원하는 걸 판다 뭐 이런 식. 뭐 온라인 마케팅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어디서 뭐 책에서 봤으면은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쭉 책은 읽은 대로 어딘가에다가 막 저장하고 거기에 한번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자기 무기가 만들어지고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알면 자기만의 한방 무기 철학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읽었던 것들을 다시 올려서 이렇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다시 이렇게 넣는 거. 이게 상향식. 이게 상향식. 다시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만들면서 뭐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뭐 인스타그램도 하면서 거기다가 기록을 계속 쭉쭉쭉쭉쭉 해나가는 거지. 나랑은 그런 걸 배우는 거고요. 프로그램에서, 한방 코칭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기록하는 거 배우고 습관하는 거 배우고 뭐 이런 식으로 배우면서 나랑 같이 내 삶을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는 겁니다. 거기까지 왔어. 상향식까지 왔어. 그럼 그게 한방 무기야. 그게 지식경영이에요. 지식경영. 이렇게 정리한 걸 다시 한방 무기에다가 이렇게 올리는 거. 그게 상향식으로 올리는 거. 그게 지식경영이고, 이거를 죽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 죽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게 지식경영입니다. 우린 매일매일 하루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그거를 계속 어딘가에 축적되고 나중에 내가 필요한 곳에, 내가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내가 문제 해결이 필요할 때 내가 배웠던 거 써먹는 거예요. 이렇게 지식경영입니다. 근데 이게 자기소개서, 면접, 논술과 어떻게 연결되느냐. 자, 면접 질문이 왜 이곳에 지원했나요? 이거면, 자, 여기서 나는 쇼핑몰 운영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그 쇼핑몰 제가 제 것만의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 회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고 회사에도 많은 이득을 주고 그리고 제 성장의 밑거름으로 되고 또 이 회사와 저의 비전이 맞아떨어지면 이 회사에서 끝까지 성장하고 싶어서 쇼핑몰 사장이 되기 위한 과정으로 여기에 지원했습니다. 요게 왜 이곳에 지원했나요가 너 왜 태어났냐? 이 질문이랑 똑같아요. 회사에서 하는 거. 그거에 대한 명확한 답변이 있으면 이곳에 지원했나요? 이거는 술술술 나옵니다. 대화법 조금만 배우면, 스피치 조금만 배우면 술술술 긴장 안 하고 나올 수 있어요. 그걸 어렸을 때부터 만들어 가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격을 갖추려고 어떤 노력을 했나요? 지식경영. 이거 했잖아. 지식경영 했잖아. 내가 모았던 배운 것들을 나만의 무기에다가 막 쌓아 올렸잖아. 그거 하나씩 말해주면 돼요. 머릿속에 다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뻔한 거 맨날 물어보는 거. 자신의 장점 세 가지랑 단점 세 가지는 뭔가요? 우리 맨날 했잖아. 자, 사장 장단점 파악했잖아. 도전적이고 아이디어 낸다는 장점 얘기했잖아. 단점, 끈기가 없다. 끈기가 없어서 나는 코치를 만나가지고 계속해서 끈기를 번할 노력을 했다. 그리고 매일 그 코치님과 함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참여하면서 내가 끈기가 없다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갔다. 게임 끝. 더 뭐가 필요해? 증거 있고 근거 있고 주장 확실하고 안 뽑을래 안 뽑을 수가 없죠. 노력까지 했는데 몇십 년 동안. 그리고 이것들을 종이에 쓰면 그게 자소서 대비. 와, 이렇게 쉬워.
자, 논술 공부 왜 몇백만 원씩 들이면서요. 이 지식경영이 되면 논술 게임 끝나는데. 지식경영 하면 거의 한 60, 70%는 논술도 완성됐다고 보면 돼요. 이제 논리적인 것들과 글쓰기 기법만 만들어내면 돼. 어떻게 만드냐. 한 문장 쓰는 법을 배우면 됩니다. 나 또 글쓰기 엄청 관심 있어. 자, 보세요. 글쓰기 한 문장 쓰는 법. 네, 한 문장 쓰는 법. 이런 거. 언어 유희 같은 거, 이런 거 배우고, 언어 유희가 뭔지, 대꾸가 뭔지, 운율 맞추기가 뭔지, 패러 다. 글쓰기도 노하우예요. 비슷한 것들이 있어. 저 언어 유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말장난 치는 거, 살, 살살 빼자. 이런 거. 꾸미는 여자보다 꿈 있는 여자가 아름답다. 이런 거 글쓰기 한 문장 배우는 거, 이런 것들 하나, 이런 이론 배우고, 또 애들이랑 같이 만들어 보고, 이러면서 한 문장 쓰는 법을 배우는 거야. 한 문장 쓰는 법. 그게 논술의 글쓰기의 시작, 논술의 시작이에요. 한 문장 쓰는 거 엄청 간단해. 한 문장 쓰는 법 배우고, 그리고 PREP 포인트 잡고, 내가 말하고 싶은 거 주장하는 거 잡고, reason 근거, 이유 대고, 나는 지식 경영이 돼야 논술에 쉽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글쓰기도 하고 있고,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면접 때도 내 말을 술술술 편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사례. 내 방금 얘기했던 게 사례잖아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사례잖아. 내가 원래는 그렇게 살지 않고 엄청 힘들고 우울했는데 이게 되고 지식 경영이 되고 요렇게 지식 경영이 되고 이런 것들을 쭉 내 나만의 것들을 만들어 놓고 쌓다 보니까 이 논술과 자기소개서 면접에서 아무런 부담이 없었다. 떨어뜨리는 거는 그 사람들이 인재를 못 알아본다고 내 스스로 생각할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 경영은 자기소개서에 도움이 된다. 요거지. 주장, 이유, 사례, 주장. PREP. 이거 내가 잘 논리적으로 쓰면 그게 바로 에세이, 그게 바로 논술, 그게 바로 한 페이지 되는 겁니다. 그게 기본, 에세이의 아주 기본. 그래서 그 한 페이지 한 페이지가 모인다. 그 PREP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의 그 자기만의 이 에세이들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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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게 바로 책 한 권 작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한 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마케팅법 배우고 출간하는 법 배우고 이런 것들 배우고 나면은 그게 바로 책 한 권 쓸 수 있는 작가가 되는 거 맞잖아요. 그겁니다. 그래서 논술까지 대비가 되는 거예요. 지식 경영으로. 이 글쓰기법이랑 한 문장 쓰는 법, 이 에세이 쓰는 법 조금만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조금 조금씩 부담스럽지 않게 노력하면, 우리나라 에세이 너무 약하잖아요. 이게 답니다. 요게 다예요. 기본. 아주 기본. 지식 경영. 자소서 논술 면접의 해답은 지식 경영. 이겁니다. 이걸 위해서 끝까지 갑니다. 제 코칭의 바탕입니다. 감사합니다.